구강암 29살의 남성이신데 구강암 설암이라는 것에 걸려서 암 수술도 하고 방사선 치료도 받았다. 저희 집안에도 직계가족 중에 이렇게 아프셨던 구강암이 있었던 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너무 잘한다라고 표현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잘, 과도 물론 제가 그런 과지만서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. 제가 가까이서 늘 봤기 때문에 고생 많이 하셨고 수술도 하고 방사선 치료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럴 때 그 방사선 골괴사증이라고 해요. 그래서 방사선 치료를 받은 지 뭐 얼마 안 지나면 뭐 여기서는 이제 5년 그렇게 대학병원에서 말씀하셨다고 하는데 뭐 3년이든 5년이든 조사량에 따라 다르겠죠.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조사했냐에 따라서 회복하는 정도가 다를 텐데 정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이제 대학병원 교수님께서는 한 5년 정도라고 말씀하셨다고 해요. 근데 그 정도면은 굉장히 웬만한 뼈들이 제자리에 돌아간다고 봐야죠. 근데 그럴 가능성이 있는데 사랑니 통증은 있고 어떻게 하면 좋냐는 질문이에요. 어렵죠. 어렵고 뽑자니 골괴사 확률이 조금 있고 그 다음에 안 뽑자니 사랑니 통증 때문에 잠을 못 자고 약만 먹어야 되는 그런 입장인데, 사실 이걸 개인 병원에서 방사선 조사가 얼마인지도 모르고 또 여러 가지 위험 부담 때문에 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거라고 생각하고요. 이럴 때 방법 중에 하나는 사랑니 주변에 잇몸 치료를 깨끗하게 해서 통증을 줄여나가는 방법과 관리해서, 또 하나는 신경치료 정도까지 해서 통증을 줄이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뽑는 것은 버틸 수 있을 때까지 버텨보고, 또 여기서 대학병원 교수님이 좀 권해주신 한 5년 가까이 되었을 때 뽑는 걸로 해보고, 그 전까지는 잇몸 관리와 신경치료로 조금 더 버텨주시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아무튼 설암 수술 받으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고 부디 좋은 결과 또 통증도 얼른 통증에서 해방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